자, 그럼 어떤 분 먼저 하시겠어요?
자, 도전 한번 해보시죠.
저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됐죠? 갑니다. 5, 4, 3, 2, 1.
오!
광고 장인 희진, 광고주님들에게 마음을 뺏을 상큼한 표정과 멘트.
상큼한 표정. 많이 연락 주세요.
오, 흔들림 없어요. 흔들림 없어요.
타미나에서 오빛들 심장 부쉈던 표정을 재현하자면?
오케이.
너 참 있나.
흔들림 없어요.
자, 이달의 소녀 자존감 지킴이 희진이 스스로에게 하는 칭찬 한마디.
만지면 안 됩니다. 왔어.
희진이 잘하고 있다. 앞으로도 힘내라.
최애 음식.
최애 음식 요즘에는 그 과자가 너무 맛있습니다.
아, 자,
과자가.
네.
좌우명은?
좌우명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뭐였지? 와, 헛된 노력도 버려지는 경험도 없다.
헛된 버려지는
와,
노래방 애창곡.
노래방 애창.
오, 됐습니다.
아,
됐습니다. 많이 버텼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그래도 오래 버텼어.
좀 가면 많이 감고 있어요.
근데 진짜 대박이다. 너무 눈앞이 안 보였어요.
그래도 한 장 넘겼어요.
1분 11초 59입니다.
와! 와!
1분 11초 59.
희진 씨 4위에 들어갑니다. 4위.
자, 알바의 강인함으로 버텨왔다. 갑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눈은 좀 편안하게 감으시고. 5, 4, 3, 2, 1.
신곡 Flip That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파트 한 소절.
정답은 yes. 여기 제 파트예요.
지금 벌써 온 것 같은데?
평소와 방송 때의 모습이 가장 다른 멤버와 그 이유.
왔는데?
제가 이제 무대에서는 조금 카리스마 있는 캐릭터로 많이 아시는데 제가 또 무대에서 내려오면 약간 부끄러움도 많고 그래가지고
눈은 왜 그러죠? 예. 예. 아, 진짜 부끄부끄. 진짜 부끄부끄. 아, 끝났어요.
말 너무 길었어. 말 왜 이렇게 길어? 이렇게 짧게 해. <laughs> 몇 초에 몇 초?
허경환, 강재우, 한해. 한해보다는 위여야 되는데. 자,
좀 하지 않았나 그래도?
제발.
이분은 26초 1입니다.
아니?
한해 밑으로 들어갑니다. 한해 밑으로 갑니다. 자, 다음 멤버 갑니다. 누굽니까?
다음 멤버 누굽니까?
제리입니다.
최리 씨.
최리 갑니다.
네.
본인이 원하는 순위권이 딱 있습니까? 한 몇 위 정도?
전 적어도 저기 2, 3위 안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진짜?
눈싸움 잘하세요?
오.
<laughs> 잘합니다, 잘합니다.
아니, 진짜로. 자, 눈 감아주시고. 5초 셉니다. 5, 4, 3, 2, 1.
이번 앨범에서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다면?
저희가 약간 포인트 안무가 굉장히 많거든요.
잠깐만, 이상한데?
그래가지고 그거를 <laughs> 살짝 살짝씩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죠?
네, 완전 괜찮죠.
오케이, 오케이.
오빛을 위한 캡처 타임용 포즈 한번.
하나,
포즈.
짧게 짧게.
둘, 셋.
최리 버전 하트 3가지 보여줘.
잠깐만. 이상한데?
아.
야, 나 너무, 야, 너
자, 이러면은 이브와 최리 싸움이에요.
이게 습관적 윙크네.
잠깐만요.
직업병, 직업병.
야, 이달의 소녀 중에 꼴등이 누가 돼? 요것도 진짜 자존심 싸움인데 최리.
아, 세상에. <laughs> 세상에.
자, 이브가 정확히 몇 초였죠? 26초 11.
26초. 1, 2. 비슷한가 보다.
대박.
제발. 진짜요? 제발.
최리 26초 10.
와! 진짜?
이브 승리. 이브 승리.
와, 진짜다.
이브 승리.
와! 와!
이브 승리. 이브 승리.
와!
1, 2위 안엔 들어가겠다 다짐을 했던 그녀가 26초 10. 자, 이제 마지막 히든 카드.
속상해.
아, 너무 귀엽다.
립 갑니다. 립 갑니다. 26초는 이겨야 돼요. 오케이? 네. 26초. 저 라인에 가면 큰일 납니다.
이달소 꼴찌는 면하겠습니다.
오케이. 5, 4, 3, 2, 1.
데뷔 후 가장 행복했던 순간과 그 이유는?
지금 이 순간.
요즘 숙소에서 리비한테 잔소리를 가장 많이 듣는 멤버와 그 잔소리는?
왔다. 왔어.
이브 언니.
왜?
이것 좀 빨리 치워줘.
안 치우는구나. 오비치 김립 씨라고 부르기, 김정은 씨라고 부르기.
김립 씨, 김립 씨. 아!
됐어요. 아, 이거 어떡합니까?
나 진짜 짧았다.
아!
꼴찌다.
언니 꼴찌야.